알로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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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하와이 일 편 오픈했죠.
네.
네. 하와이 일 편 재밌게 잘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와이 일 편 보면 삼성이 나오는데 선생님, 그 왜냐면 그 이제 하와이 일 편 가기 전에 아마 삼성이를 안 제자님들이 좀 많이 <clears throat> 있긴 있죠.
네.
네. 강의에 중간중간에 나와가지고, 그죠?
네.
어, 그래서 어쨌든 얘 데리고 갔습니다. 실제로. 실제로 하와이 갈 때 데리고 가가지고, 아, 진짜 엄청 귀찮아 죽는 줄 알았네.
제 대신 고생이 많았죠.
이게 하, 이게 하와이 엄청 더운 거 알고 계시죠? 아, 더운데 얘 데리고 가가지고 진짜 엄청 진짜 하여튼, 어, 니네들 보기에는 재밌는지는 몰라도 얘 데리고 가면 덥고, 그죠? 덥고, 음, 귀찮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얘랑 잘 갔다 왔습니다.
귀찮고.
그래서 어쨌든 뭐 하와이 일 편 오픈한 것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이벤트 했죠.
네.
네.
발표하는 날입니다.
발표.
네.
어디 갔다 왔느냐?
네. 어디 갔다 오셨죠?
마우이랑 오아후 갔다 왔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지금 맞춘 사람 중에 뽑고 있죠.
아, 먹고 있을 텐데 이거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잠깐만 갖고 있어보세요. 네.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설명을 좀 드려보면 그 빅아일랜드, 우리가 하와이 아일랜드라고 부르는 빅아일랜드는 실제로 선생님, 뭐 우리 오늘 피디님이 중간중간 댓글로 애들 약간 짜증나게, 짜증나게 했던데, 그게 실제 오늘 피디님 한 얘기가 맞죠?
교란시켰죠. <laughs> 교란시켰죠. 네.
그게 실제로 그 선생님이 오월달에 갔다 왔거든요.
네.
하와이를 오월달에 갔다 왔는데 그 직전에 하와이에서 요 최근에 없었던 그 화산, 아니, 빅아일랜드에서 화산 폭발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빅아일랜드를 갔었으면, 어, 나도 안 가봐서 잘 모르지만 만약에 갔었으면은 근처에서 아마 용암 이렇게 흐르는 거 찍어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상황이 됐을 수도 있는데, 이게 거기 있는 주민들 자체도 대피시키는 상황.
네. 네.
그 정도 힌트 줬으면 애들이 당연히 여행 가고 못 들어간다고 생각할 수 있죠.
네.
근데 빅아일랜드 저거 이제 되게 많더라고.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네.
주민들 자체도 대피를 시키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민가가 용암에 덮여가지고 막 불타고 막.
어, 그게 이제 용암이 바닷물하고 만나면은 완전 그 유해가스가 엄청나게 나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 하여튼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여행객은 아예 거기 이제 비행기 아예 들어가는 그 비행기도 다 통제하고 그 있는 주민들 대피시키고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빅아일랜드는 못 갔다 이렇게.
최근에 기사를 보니까 그 하와이에서는 들어가지 말라 그랬는데 이제 꼭 편법을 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배를 타고 빅아일랜드를 돌다가 화산이 그 유성우라 그러죠.
음. 음. 음.
화, 화산 그 돌덩이 그거에 맞아가지고 한 명 죽고 막.
음, 돌덩이.
딱 근처에 갔는데 하필 그때 펑 터져가지고 돌덩이가 배로 날라온 거예요. 그래서 한 명 죽고 열두 명인가 다치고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사실 이래 들어갈래 그랬거든. 내 사실 배든 뭐든 들어갈 수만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지 않고 사실 내 들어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들어갔으면은 내, 예, 팔 하나 없어질 뻔했네요.
네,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네. 괜히 가지 말라는 게 아니었습니다.
어, 그랬구나.
네.
그 사람 참 안 됐네요.
네.
어, 그렇구나.
네.
안 들어가기 잘했네요, 그죠? 들어가서 찍어 왔으면 참 좋았겠는데, 그래, 그래, 맞죠? 내가 왔, 갔다 왔을 때 지금 말이 이렇게 하지만 내가 갔다 왔을 때 구일 안 갔다 오면 어떻게 하냐고 얘기했습니다, 나한테.
네.
구일 안 갔다 오면 도대체 그러면 하와이 왜 갔다 왔냐고 뭐 이렇게 얘기했죠.
그죠. 용암을 보여줘야죠.
어.
네. 용암을 찍으셨어야 되는데.
인간이 이런 인간입니다. 사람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 아, 인간이 이런 인간입니다. 아시겠죠? 얘들 진짜 좀 알고 있어야 돼, 이런 인간인지를. 어쨌거나 그래서 그 오아후는 근데 하와이 여행 갔는데 오아후를 안 가는 사람 없죠. 와이키키 해변이 거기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아후는 당연히 난 다 적을 줄 알았는데, 예, 공항에 오아후 당연히 다 적을 줄 알았는데 그걸 또 안 적은 사람들 되게 많더라고.
하와이 들어가는 공항이 오아후에 있죠.
그래서 내가 어, 충격을 좀 받았네요. 그 오아후 있고 마우이가 개인적으로 여행이 좀 괜찮아. 마우이는 이제 지금 일 편이 아니고 근데 다음 편에서 아, 마우이 여행 같은 거 이제 어, 나오는데 마우이가 진짜 와 진짜 니네들 마우이 와 진짜 오아후가 참 더 좋았습니다.
네. 네. 예고편에 살짝 나오죠.
사실 일 편이 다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상 일 편이 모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뭐 소위 말하는 말로 예고편이 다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더 이상 뭐가 없죠 이제.
음, 뭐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편 재밌게 보세요. 일단 일 편 재밌게 보시고 어, 우리는 무엇을 기대하든 그 기대 이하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와이 일 편은 내가 봐도 재미있더라. 내가 출연했는데 내가 나왔는데 내가 재밌으면은 상당히 재밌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네?
네.
내가, 내가, 내가 출연자인데 내가 내, 내 찍은 걸 내가 봐도 재밌으면은 되게 재밌는 거 아니냐고.
네. 자기애가 엄청 심한 걸 수도 있죠.
어?
자기애가 엄청 심한 걸 수도 있죠.
나에 없는데요. 자기 뭐 애, 애 있네, 애 있네. 남중인데. 대도 않은 소리 하지 말고. 자, 그래서 어쨌든 정답자 저기 맞추신 분들 중에 이제 아, 텀블러로 안 갖고 와가지고 오늘 내 고르티비 찍는 줄 알아서 텀블러 갖고, 근데 요즘 시간 가는지 모르고 살고 있어가지고 사실은 우리 컨셉이 그죠?
네. 네. 네.
그 내 거기서 이제 스노클링 있잖아요.
네.
근데 장비 쓰고 지금 찍으려 했거든 사실. 내 그날 입었던 옷 오늘 입고 있는데 그나마 이걸로 이제 한번 하와이 일 편하고 연결시켜 봅니다. 사실은 원래 이제 그거 그죠?
네.
스노클링 장비 딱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짠 이렇게 등장하면 재밌어. 내 시간 가는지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laughs> 강의가 너무 많아가지고 시간이 어 벌써 내 지금 팔월 달 된지 잘 몰랐네요. 팔월 달이네 벌써.
네. 팔월 달 이제 중순이죠 곧.
어 그래서 광복, 광복절이 뭐 광복절이 있고 언제 시간이 이렇게 갔는지 모르겠네요. 밤낮 없이 살고 있으니까 강의를 하여튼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 좀 잘 들어주시고 어,
네. 그리고 수강평 남겨주신 제자님들이 참 많아가지고 네.
어, 한번 읽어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죠.
읽어야지 읽어야지 하다가 많이 쌓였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이 제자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서 또 다섯 명만 또 이렇게 저기 해서 또 선물 보내주려고 하니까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미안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어, 룰, 룰이기 때문에 다섯 명을 어, 지금부터 어, 추첨을 해서 이렇게 한번 선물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룰은 룰이죠. 네. 네. 네.
음.
먼저 하시죠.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몇 월 며칠 어떤 친구의 무슨 글인지 읽어주시면 됩니다.
음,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이일 구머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 중간에 글씨는 지금 가려져 있기 때문에 어, 구머리, 구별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머리요?
별 중간에 그치? 읽어봐 드리면 제목이 어, 사회역사 하시고 윤용석 하세요.
아, 네.
어, 이 제자님들 같은, 같은 경우는 중간고사 시험 대비 쪽집게 특강을 들었네요.
네.
그래서 길게 말 안 해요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길게 말했습니다. 뒤에 보면 길게 말 안 해요. 다들 윤용석 하세요. 사회역사 하면서 윤용석 다들 왜 안, 안 파세요? 그럼 용쌤 강의 한 번도 안 들어본 거 실화? 느낌표 물음표 느낌표 물음표 느낌표 물음표. 진짜 다들 우주 쩌는 용쌤 강의 하세요. 눈물 눈물. 사실 이런 말도 필요 없거든요. 이게 왜냐면 길게 적었어요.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그래가지고 지금 어, 뭐요?
약간 장난쳐놓은 것 같은데.
그냥 다들 저 믿고 윤용석 하세요. 간용석 강의가 최고야 짜릿해. 진짜 다들 간용석 파셔야 함. 다들 이 수강평 보시고 다들 윤용석 파실 거라 완전 완전 믿거든요. 다들 윤용석 파세요. 무한용석교 파이팅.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게시판에 비밀글을 올려주시면
네. 그 정보를 올려주셔야지 선물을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질문 게시판에 그 저기 뭡니까 받으실 주소를 예, 다 남겨주시고 그 다음 읽어봐 주세요.
네. 네. 자막으로 나가고 있을 겁니다. 네. 음, 이천십팔 년 칠월 삼일 이모호 학생. 이모호 학생. 제목 좋다. 내용 좋다. 축하합니다.
끝이에요.
<laughs> 네. 좋다 좋다.
감사합니다. 좋아해 주셔서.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이모호 제자님 축하드립니다.
네.
본인 확인하세요. 그 날짜하고 이름 어, 확인하시고 밑에 근데 이름 다 나가나?
네. 네.
그러면 자막으로?
네.
음, 알겠습니다.
찾아드릴 겁니다.
예. 그리고 이천십팔 년 유월 육일에 조땡서 제자님이 남겨주신 건데 이 제자님 같은 역사 일 다시 일 전범위 강의 들으셨네요. 저 제목이 왜 이 강의를 이제야 보았는가, 이게 제목입니다.
네. 음. 이제 왔으니까 이제 봤죠.
어. 핵심만 쪽집게처럼 뽑으셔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선생님 강의는 이 강의는 핵심만 딱 해서 하는 거 아닐걸? 역사 일 다시 일 강의,
진도가 아닙니까?
진도 강의.
음, 띄엄띄엄 들은 것 같은데.
음. 선생님만 핵심만 딱 뽑아서 가르치는 그런 스타일 아닙니다. 왜냐면은 풀 스토리를 다 가르쳐주는 강의거든요.
네. 수능 봐도 될 만큼.
그러니까 수능, 그 수능 봐도 되죠.
읽을까요, 계속?
네.
네. 어디까지 읽었더라? 아, 첫 줄 읽었군요. 핵심만 쪽집게, 쪽집게처럼 뽑으셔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중간중간 씨지로 졸리지 않게 해주시고, 기획 영상의 어, 활용, 다양한 시각적 자료로 이해도 도와주시고, 온일이 피디님과의 남다른 케미로 웃음 빵빵 터뜨려주시는 용쌤. 내신 대비 시험을 앞두었을 때 한능검 준비를 할 때에도 유용한 강의입니다. 믿고 따라오면 백 점의 길로 인도하리라. 무한용석교 파이팅! 이렇게 남겨주셨네요. 기다립니다. 요거를 읽어드린 이유가 있는데, 이 봐보세요. 내신 대비 시험을 앞두었을 때, 사실 선생님이 이제 시험 특강도 있지만 내신 대비 강의만 사실 들어도 그죠?
네.
이게 백에서 한 백 점 만점이면 백이십 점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실은 이제 그것만 들으셔도 되거든요.
네.
근데 이 제자님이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한 게 한능검 준비를 할 때도 유용한 강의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 한능검 대비 강의 아직 없잖아요, 선생님이.
네. 네.
그 도저히 찍을 시간이 안 됩니다, 지금. 도저히. 왜냐면 지금 내신 대비 강의 너무 많아가지고 이 물어본 제자님 너무 많아서 한능검 강의 언제 오픈하냐고.
네.
그래서 오픈 못합니다, 지금 당분간. 그 언제 오픈할 예정이냐면은 어, 이 학기 강의 진도 강의 다 끝나고 어, 시험 대비 특강까지 싹 다 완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픈을 할 거기 때문에 내 생각할 땐 십일월 안에 하긴 힘듭니다, 올, 올해.
네. 이 학기부터 해드리고. 네.
근데 이거는 진짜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중간에 강의를 또 분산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용피셜.
어. 집중해서, 집중해서 이렇게 지금 강의를 진도 강의만 열심히 일단 진행을 하, 하도록 할게요. 근데 한능검을 당장 대비해야 되는 제자님들한테 내가 항상 답변을 그렇게 달아주거든요. 역사 일 다시 일 학기 부분, 일, 역사 일의 일 학기 부분, 역사 이의 일 학기 부분, 이거 두 개를 갖다 연결해가지고 쫙 강의를 들으면 이게 한국사 전범위거든.
음. 음. 음.
근데 한국사 전범위는 이미 다 찍혀있기 때문에 한능검 대비를 당장 해야 되는데, 선생님 한능검 강의가 없어서 어, 국사 공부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제자님들은 그거 듣고 고급 시험 쳐도 됩니다. 고급 시험. 진짜 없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한능검 강의는 그거보다 선생님이 훨씬 더 압축시키죠.
네.
시험 대비용 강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더 자세하게 한국사를 공부하고 싶으면 그냥 내신 대비 강의로 어, 하시고 시험 치시고 중급이든 고급이든 어, 초급은 웬만해서 그냥 공부 안 하고 시험 쳐도 될까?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런가? 하여튼 중급하고 고급 이렇게 다 치셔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한능검 관련해서 자꾸 또 물어봐 주시는 게 그 보면은 그 어디서 그게 나왔지?
뭐야?
그 저기 경기도 남양주 종합촬영소? 그게 어디에 들어가야 자꾸 물어보더라고.
그게
어딘가에 들어가 있죠, 그게 지금 영상에 인트로에 있나?
인트로에 있나? 네.
하여튼 그래서 그거 어디서 볼 수 있냐고 진짜 많이 물어보더라고.
아, 오티에서 얘기를 하죠. 남양주에서 갔었다 말하면서.
아, 오티에서 얘기를 하는구나. 거기서 보고 얘기하는구나.
네.
그것도 하도 제자님들이 많이 물어봐가지고 결국 울릉도하고 싱가포르도 오픈했잖아요.
네.
울릉, 울릉도 강의 어디 있냐고 기획 영상.
<laughs>
그 다음에 어 싱가포르 기획 영상은 싱가포르 얘들 봐서 알잖아.
안 올릴라 그랬는데.
그 되게 짧죠.
네.
그 되게 진짜 최대한 진짜 다 넣은 겁니다. 그게 촬영한 거, 촬영 원래 촬영 원본에서 실제로 쓰는 건 십분의 일도 안 되거든요.
네.
우리 쓸 때. 근데 그거는 거의 백 퍼센트 다 썼죠.
백 퍼센트 다 썼죠, 완전히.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완전 다 썼어요. 싱가포르 찍은 그거 다예요. 그 완전 다.
완전히 다 썼죠.
그래가지고 너무 이제 촬영분이 좀 부족하고 해서 오픈 안 시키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선생님이 이제 어 그 어, 세계 최강 그 기획 영상 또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제 퀄리티 좀 떨어질까봐.
네.
그죠? 상당히 근데 많이 봐줬, 엄청 많이 봤더라고요.
그니까요.
오픈 안 했으면 어떻게 할 뻔. <laughs> 그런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뭐냐면 경기도 남양주 종합촬영소에서 어, 우리 오닐 피디님 뭐 이제 한능검 실제로 중급 합격을 했잖아요.
네.
합격을 한 그 영상 같은 경우는 어, 원래 그게 강좌 소개예요.
네.
어, 한능검 강좌 소개를 찍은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사이트 오기 전에 강좌 소개를 찍은 거기 때문에 일단 재편집이 필요하고, 어, 재편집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한능검 강의가 없잖아요.
네. 네.
근데 그 기획 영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기획 영상이 아니고 강좌 소개 내가 말 잘못했나 거기서 기획 영상이라고 얘기했는가?
기획 영상이라고 봐도 되죠.
오티에서? 기획 영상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강좌 소개거든요.
남양주 종합촬영소에 간 거는 오티인데 제가 시험 보러 간 거는 기획 영상이었죠.
음. 음, 그게 그겁니다. 어쨌든 그래서 기획 영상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강좌 소개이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한능검 오픈할 때, 어, 그때 일부 영상 이제 재편집해가지고 오픈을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혹시 이제 고구려티비 본 우리 제자님들 같은 경우는 좀 알려주세요.
네. 네.
어떻게 알려주지 그걸? 근데 그렇다고 좀 알려주세요. 이게 지금 당장 오픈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그거를 올릴 데도 없어요.
네. 네.
한능검 강의로 오픈해야지 그걸 올리지. 그 기획 영상의 본질적인 성격이 기획 영상이 아닌데 지금 기획 영상 코너에 올릴 수 없잖아요.
네.
어차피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수강평 아직 다 했나?
네. 말이 참 많으셨네요. 이땡모준, 이땡준 학생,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칠일. 제목 좋아요. 내용 쌤이 축하합니다. <laughs> 쌤이 좋대요.
감사합니다. 좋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저런 참 미치겠네.
어, 이런 건 수강평을 안 치는 겁니까?
아니요, 이제 감사합니다. 어쨌든 지 마음이죠 뭐. 두 명 뽑고 세 명 뽑기로 했으니까 뭐 뽑은지는 몰랐어요 나는 방금. 자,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 안땡서 제자님이 남겨주신 제목은 용세, 용석쌤의 혁명입니다. 아우, 그 느낌. 용석쌤 혁명입니다.
네.
네, 내가 말하고 싶은 거였는데.
무슨, 무슨 혁명이죠?
자, 보세요. 뭐 신석기 혁명입니까?
<laughs>
어, 잠시만. 핸드폰 왜 이래? 이 강의는 꼭 들어야 됨. 안 들으면 후회하게 될 것이다. 반말하고 있어요 지금. 이 강의 듣고 역사 잘한다는 소리 많이 들었다. 강의 중간중간 잠 올 때 농담도 해주시고 오닐 피, 피디님과의 대화도 웃기다. 이 강의는 신석기 혁명처럼 대단하다. 정말 오아시스 같은 강의, 역사 싫어하는 사람에게 추천.
왜 하필 신석기 혁명일까요?
예? 강의가 좀 싫었나? 왜 갑자기 신석기 혁명 축하드립니다.
그, 근데 이거 내가 뽑은 이유가 있는 게, 선생님이 이제 딴 건 몰라도 이제 좀 혁명적 강의 있잖아요. 그 기존에 없던 강의, 기존에 어디서도 못 보던 강의, 그거 이제 만들려고 계속 이제 그 선생님 인터넷 강의 시작한 지 십 년 넘었잖아요.
네.
그 십 년 동안 그 계속 노력을 해왔는데, 어, 앞으로 노력 많이 해야 되겠지만, 좀 사실 혁명이, 혁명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됩니까? 약간 그 저기 용석이 혁명? 신석기는 아닌데 이제 용석이 혁명 약간 라임 한번 맞춰봅니다. 왜요?
네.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은 이제 하단 자막 참고하셔가지고 잘 남겨주시면 또 예쁜 카카오 에롤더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하와이 저기 일 편 저기 오픈 이제 뭐 하고 이벤트. 어, 아, 또 이제 힘 없, 힘이 없네요.
네, 이벤트 또 걸렸죠. 네. 네.
이벤트 힘이 없고 힘없, 힘없이 돈이 계속 나가네요.
용쌤 <laughs> 지갑 털기.
근데 우리 제자님들한테 돈 주는 거는 진짜 이런 땡푼도 아깝지 않습니다. 솔직히.
그럼 좀 더 주시죠.
네?
좀 더 주시죠.
그건 이제 자주 해야 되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줄평 이벤트가 걸렸는데 이제 한 줄로 짧게 그 하와이 일 편을 본 다음에 평들을 남겨주시면 이제 다음 고구려 티비 때 용쌤이랑 저랑 이제 재밌는 댓글이나 재치 있는 댓글들 읽어가면서 네, 읽힘 당하면은 또 선물 주고 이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이제 이게 보면 <clears throat> 이건 중복 참여 되거든요. 그죠?
네.
한 줄평 이벤트니까 중복 참여 되는데 이제 중복 참여한다고 해서 도배하는 거 안 되고요.
네. 네.
일단 그 도배하면은 진짜 그 어떻게 할 겁니까? 도배하면
죽여버린다.
도배 안 되고요. 그거 뭐 지금 불편한다니까요. 그 너무 막 도배하고 그러지 말 하지 말고 이제 문득 생각났을 때 있잖아요.
네. 네.
문득 생각이 났을 때 이제 그냥 보면서 느껴지는 게 그게 제일 좋죠. 딱 이렇게 딱 해가지고 좀 임팩트 있는 게 있잖아요.
네. 딱 첫 느낌.
뭔가 팍 이게 있는 거, 그 우리가 주관적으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줄로 짧게.
우리가 주관적으로 판단해서 좀 깔끔하다 싶은 거 하나씩 이렇게 뽑으면 몇 명이지?
네.
우리 몇 명이 주기로 했지?
뭐 다섯 명 드리기로 했습니다.
언제? 언제?
지금요.
어?
지금요.
방금 결정했어요? 그거를?
<laughs> 또 그때 되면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음, 사실 이벤트 뭐 할지 아직 이거 한 줄평 이벤트만 하고 상품 뭐 줄지는 아직 정하지도 않았습니다.
네.
사실 지금 밑에는 이제 우리가 정한 게 나갈 텐데 지금 이게 찍고 있는 시점에는 우리 정하지도 않았어요, 사실.
네. 네. 공지 잘 확인해 주세요.
네, 공지 자랑해 주시고 뭐 선물 좋은 거 보내드릴게요.
네. 네.
어쨌든 뭐 그거 계약도 하는데 계약 관련한 뭐 선물 그런 거 줘야 되나? 어떻게 하지? 뭐 어떻게 할까요?
공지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핸드폰 하나 사줄까?
블랙베리요?
아니 뭐든 아이폰, 아이폰 백만 원 넘나?
이번에 나온 거 백만 원 넘는다는데.
백만 넘어요?
네.
어, 안 되겠네요. 그래, 안 되겠네요. 그럼 뭐, 뭐 사주지? 뭐 삼성이로 사줄까? 삼성이 사줄까?
음, 얘는 하나잖아요.
아니요, 많은데. 널렸는데.
삼승인 단 한 명인데.
삼숭이는 한 명입니다. 아니, 이런 인형은 많은데 삼숭이라고 하는 것은 이 한 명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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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그래서 남겨주시면 다음번 고구려티비 할 때 그 읽어서 당첨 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이제 무작위로 이렇게 되는 건 아니죠.
네. 저희가 읽힘 당한.
우리가, 어, 우리가 읽는 게 이제 그때는 당첨이 될 수 있게끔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이제 작업 들어오거든요.
네.
또 그 작업하지 마세요, 선생님. 아시겠죠? 뭐 이렇게 꼭 뭐 이게 갖고 싶다는 둥 해가지고 아니면은 막 지, 집안 사정 얘기한다든지 집안 사정 어려운 얘기한다든지 그렇게 하면 상당히 엄청 곤란합니다.
네. 아부를 떤다든지. 네. 네.
아시겠죠? 뭐 질문 게시판 와서 비밀글로 뭐 남기고 이렇게 하면은 네, 진짜 너무 곤란하거든요. 우리 제자님들아.
네.
그런 거 하지 맙시다. 그런 거 아시겠죠?
네.
그냥 진짜 냉정하게, 어, 공정하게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정하게. 네.
아시겠지요?
네.
어쨌든 그 저기 이제 계약하고 할 텐데 곧 그 할 때 학 저기 또 이제 그 방학 끝나고 하는 것도 적응 잘 하시고 적응 잘 하시고 어, 선생님 강의 또 열심히 잘 들어주시고 예, 더위 먹지 마시고 여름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더위 먹지 마시고.
오늘도 어, 파이팅 하세요.
네.
어, 여기까지 할까요?
네. 다음에 뵙죠.
어, 네, 다음에 만나요. 안녕.